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이 차량이 평범한 픽업트럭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복고풍의 영감을 받은 디자인에 첨단 미래 기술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허머 이브이는 군용 차량을 연상시키는 강인한 외형과 넓은 차체, 각진 디자인 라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에는 전통적인 그릴 대신 허머 로고가 엘이디 라이트 바 형태로 점등되며 이는 충전 상태를 표시하는 기능도 합니다. 수직 형태의 엘이디 헤드램프는 미래적인 인상을 주면서도 터프한 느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인치 굿이어 랭글러 테리토리 타이어가 기본 장착되며 십팔 인치 휠과 조합되어 높은 지상고를 자랑합니다. 필요하다면 삼십칠 인치 타이어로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짧은 overhang은 험지에서의 접근각과 이탈각을 개선해주고 하부는 skid plate와 강철 보호판으로 덮여있어 진정한 오프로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적재 공간은 실용적이면서도 스마트합니다. GMC 특허 기술인 멀티프로 tailgate 시스템을 통해 총 여섯 가지 방식으로 게이트를 활용할 수 있으며 화물을 실을 때나 작업용 벤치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전동식 tonneau 커버와 후방 카메라 미러 옵션까지 더해져 실용성과 기술이 절묘하게 결합되었습니다. 전기차인 만큼 엔진룸 대신 전면에는 넉넉한 frunk, front trunk 공간도 제공되어 추가 수납도 가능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마치 미래 전투 차량의 조종석에 들어온 듯한 느낌입니다. 십삼 점 사 인치 중앙 디스플레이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탑재되어 있어 시각적 정보 전달이 매우 뛰어납니다. 인테리어 디자인은 달 탐사를 모티브로 한 우주 테마가 반영되어 있으며 브론즈 포인트와 견고한 소재가 사용되어 세련되면서도 터프한 인상을 줍니다. 파노라마 인피니티 루프는 모듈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개별 유리 패널을 제거하면 오픈카처럼 하늘을 즐길 수 있는 개방감도 제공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을 알아보겠습니다. 허머 이브이의 최상위 트림인 에디션 일은 세 개의 전기 모터를 탑재해 전방 한 개, 후방 두 개의 모터가 조합되어 무려 천 마력과 별표별표 만 오천육백 뉴턴미터, 별표별표 위 어마어마한 토크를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삼 초면 도달하는 가속력은 스포츠카 수준입니다. 그것도 사 톤이 넘는 거대한 픽업트럭이 말이죠. 지엠의 울티움 배터리 플랫폼 위에 구축된 허머 이브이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오백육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또한 팔백브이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단 십 분 만에 약 백육십 킬로미터를 충전할 수 있어 장거리 운전도 걱정 없습니다. 그리고 허머 이브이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크랩워크, 크랩워크 기능입니다. 사륜 조향 시스템을 이용해 차량이 대각선으로 움직일 수 있어 좁은 오프로드나 주차장에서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또한 익스트랙트 모드를 활성화하면 차량의 서스펜션이 약 육 인치 상승하여 장애물을 손쉽게 넘을 수 있습니다. Adaptive 에어 서스펜션, 열여덟 가지 이상의 카메라 view, underbody 포함, UltraVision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진정한 off-roader로서의 자격을 갖췄습니다.
On-road 주행에서도 부드럽고 조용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은 운전자 취향에 따라 강도 조절이 가능하며 정숙한 전기 모터의 특성 덕분에 도심 주행도 쾌적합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에서 에디션 일 모델은 약 별표별 일일만 이천 달러 유에스디 별표 별표에 출시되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트림 및 수입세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기본 모델은 약 일억 삼천오백만 원, 고급 트림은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소 높은 가격이지만 압도적인 기술력과 퍼포먼스, 그리고 희소성을 고려한다면 충분한 가치가 있는 모델입니다. 지엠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허머 이브이의 글로벌 생산을 확대할 예정이며 한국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말 사전 예약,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부터 본격 출고가 이뤄질 전망입니다. 지엠 코리아는 이미 이브이 인프라 구축과 함께 적극적인 마케팅을 준비 중이며 이 차가 단순한 컨셉이 아닌 현실이 된다는 걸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GMC 허머 EV 픽업은 단순한 전기 트럭이 아닙니다. 전기차 시대의 힘의 정의를 새롭게 쓰는 모델입니다. 전기차는 작고 조용하다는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뜨립니다. 친환경 에너지와 군용도 터프함, 첨단 기술과 럭셔리함을 모두 갖춘 이 차량은 한국 시장에서도 새로운 전설이 될 것입니다.